이거 좀 매서운데 잠깐만.
이번에는 조금 좀 스캔을 한번 해보고 갈까요? Mastery라든지.
아, 그건 시작하고 하자.
마스터 380점 높은데요?
아니 마스터 챌린저 지금 이 사람도 또 전 시즌 챌린저고 그래.
이거 근데 진짜
완전 둘 다 우승 후보 둘이 올라온 거야. 그러니까 오늘은 B조 1조에선 좀 변수가 좀 적은 것 같아요. 자, 한번 본격적으로 한번 만나볼까요? 수색팀과 카서스 1, 2팀 경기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번에 좀 영합이 대장급들이에요 다.
그러니까 이건 진짜 대장급들입니다.
근데 대장급에서도 좀 급이 있잖아요.
여기서 이긴 팀이 이제 동진이와 붙을 수도 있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과연 누가 켄파치고 누가 그 토시로일지 봐야겠네요 또. 빅매치인데요 이거?
이거 진짜 빅매치긴 해요.
이거 서로 6렙 찍고 100개 채울 것 같아요.
네. 아니, 그러니까 어떤 전술로 갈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카서스 1, 2팀에 비해서 수색대 팀이 조금 더 공격적으로 하지 않았냐?
좀 더 공격적이고 약간은 불안한 점이 보이긴 했어요. 근데 그와 반대로 뽀뽀 저쪽 팀은 너무 수비적이라서 상대를 굉장히 말려먹는 전략을 많이 쓰니까 그쪽을 좀 밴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이거 진짜 혼모노들 간의 대결이라서
이거 <laughs> 저 팀은 인터뷰하면 안 될 것 같은데.
네, 인터뷰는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조금 위험해요.
<laughs> 돌발 상황 일으킬 것 같은데.
예. 예, 여기 라이브 상황에서 인터뷰는 좀 자제하는 걸로 할게요. 어제는 QW야 뭐 애초에 방송인들이니까 그냥 한번 한 건데 웬만하면 인터뷰는 좀 지양하는 걸로.
저희는 사고를 안 치니까.
그리고 그거는 결승전 뭐 우승자 준우승자 정도는 할 수 있죠 나중에.
저분이 저 말 안 했으면은 큰일 날 뻔했네.
일단 쉔도 저격했고요.
네.
여기서 뭐 하려나? 여기서 <clears throat> 말려 죽이기로 가는 픽이 그럼 뭐가 있을까? 눈으로 그냥 가져오려나?
누누
근데 나서스가 없으면 큰 의미가 있나 그게?
크게 보기 어려워요. 누누 같은 경우에는 파트너로서 노틸러스.
일단 문도 5대식으로 <laughs> CS 먹겠다.
네, 문도. 근데 저는 여기서 노틸러스랑 누누 이런 식으로 괜찮을 것 같아요. 노틸러스가 있으면 일단 라인 클리어랑 CC는 보충이 되니까 단일 딜이 뛰어난 친구만 데려오면 되거든요. 그런 부분을 좀 생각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노틸러스.
아, 확실히 좀 뭔가 강한 좀 정석적인 조합이에요.
확실히 잘하는 팀일수록 약간 좀 정석적인 챔피언들을 많이 가져오고 있어요. 그리고 대부분 이 쇼미더 초식의 정석이라고 할 수 있는 게 1푸시, 1푸시와 1단일.
이 쇼미더 초식 내에서도 나름 룰이라는 그 <laughs> 메타라는 게 있어요.
<laughs> 메타가 있습니다.
메타. 예.
약간 1탱커 1딜러의 지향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아니면 더블 탱커라던가 더블 딜러가 유행을 하잖아요, 쇼미더 초식에서는. 그런 점에서 일단 레드팀의 조합은 굉장히 안정감이 뛰어납니다.
워익은 어제 한번 나왔는데 구데기처럼 하다 졌습니다.
워윅은 더블 푸시가 나오면 아무것도 못해요.
예.
지방.
아무무도 푸시력 좋습니다. 생각보다.
근데 mana가 너무 구데기라서 지방팬님 한해님 환영해요. 어?
아무무를 할
이렇게 가나?
거면은 차라리
아, 근데 이거 카서스 1, 2팀 이거 약간 너무 불안한 조합 아니냐? 근데 이거 약간 CS 싸움은 안 될 것 같은데?
약간 네, 이거 갉아먹는 싸움 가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어. 와, 이거 이번 조합은 좀 불안한데? <laughs> 어.
아니면은 그런 걸 수도 있어요. 그냥 노틸러스를 녹이겠다. 왜냐면은 누누는 쫓아가기 어렵거든요. 근데 의외로 노틸러스한테 CC 들어가고 문도가 점멸로 뭐 5대씩 맞춘다거나 하면은 노틸러스 녹아요.
잘 녹아 노틸러스. 근데 이번에도 갉아먹겠다는 생각 같은데? 점멸 둘 다 들고 이러면? 그러니까 CS 그냥 다 먹겠다 아니야? 멀리 CS는 문도가 먹고 근접 CS는 아무무가 먹고.
아! 이거는 지금 이걸 봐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를 좀 봐야 되는 게 딱 이거 보면 각 나옵니다.
잠깐만, 그럼 이걸 좀 가려줘.
아, 가려야 되나요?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걸 좀 치워드리고 보면은 좀 잘 보이겠죠? 그러면 이렇게 보면은 좀 잘 보일 거야. 보면 돼.
게임이 들어간 다음 얘기를 할까요? 좀 뭐 룬이나 그런 거 다 바꿀 수도 있으니까.
그러게.
네.
예.
뭐 한 8초 뒤에 제가 얘기를 하겠습니다.
시작하면 동진이가 또 룬 mastery 분석을 또 해줄 겁니다.
네.
예.
시작하면 제가 바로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예.
아무래도 저는 여기서 의미를 찾았어요. 아무무를 픽했다는 게 버티겠다. 체젠 룬이나 아니면은 아니 뭐 일단 체젠 룬을 박았죠. 체젠 룬과 체력을 올리면서 버티겠다 약간 느낌이 강하거든요.
이속룬도 섞었네.
붕대를 좀 더 디테일하게 맞추겠다.
<laughs> 아니 그러니까 그냥 자신감인가? 티어가 높으니까 어차피.
아, 근데 약간 그 무빙으로 스킬을 피한다는 생각을 하는 걸 수도 있어요.
죽불아무무.
태워 갉아먹겠다. <laughs> 그리고 이제 또 인내심을 찍음으로써 체력 재생을 굉장히 많이 올려놨죠.
예.
버티면서 아무래도 한 방을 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문도 같은 경우에도 비슷하고요, 느낌은.
이것도 죽불 문도 많이 하죠.
네, 체젠 가져오면서 아무래도 최대한 버티면서 상대의 노틸러스를 한 번에 잡을 생각을 할 것 같아요. 노틸러스도 룬이랑 특성을 보면 오히려 이쪽은 데미지로 녹이겠다, 상대를.
착취 괜찮고 맞다이는.
착취까지. 네, 맞다이까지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또 유지력 싸움 가게 되면은 의외로 또 어이구, 의외로 아무무 문도가 진짜 사고 칠 수도. 진짜 반대로 이쪽은 확실히 공격성은 이 수색팀이 좀 더 뛰어나요.
아, 난 그 아무리 봐도 나는 수색팀이 좀 유리해 보이는데, 수색팀이 그리고 못하는 팀이 아니라 여러분 둘 다 마스터예요 이쪽도. 그래서 아 이거는 문도 아무무가 좀 많이 불안해 보이는데 이게 과연 될까 승부가? 근데 뭐 픽만 봐서는 보통 우리 예상이 많이 틀려요. 이게 하기가 힘들어요 예상이. <laughs> 자, 그래서 여러분 정말 뭐 어떤 분들은 지금 카서스 1, 2 팀이 올라가면은 CS 먹기 싸움으로 우승해서 흥행 참패다라고 하시는 분도 있는데 뭐 그것도 그거 나름대로 재밌을 수도 있는 거고, 이번 게임에선 CS 싸움 가기 쉽진 않을 겁니다 아마. 그리고 1234님 감사드리고, 쇼미더초식 재밌게 즐기고 계시다면 지금 B조에서 1조 이제 4강 최종 진출전 가리고 있고요. 재밌게 보고 계시다면 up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쇼미더초식 그래도 다들 고생하시는 분도 많고 참가자분들 파이팅하라는 의미에서 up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영상 다시 보시기는 언제나 유튜브 꿀템TV에서 다시 보실 수 있고요. 인터넷은 브라보넷, 컴퓨터는 코이컴이고요. 곧 있으면 시작하겠습니다.
뭐 아무나 이기고 QW 우승해라. 근데 QW 경기에 어제 반한 사람들이 진짜 많았어.
저희 경기가 좀 화끈했죠, 굉장히.
어. 음.
원래 공격적으로 해야 좀 더 보는 맛도 있고 퍼포먼스적인 요소가 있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또 저 수색팀이 이겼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저희와 딱 붙었을 때 재밌을 것 같아요.
어. 어. 어.
너무 수비적인 것보단 공격, 칼과 칼이 부딪혔을 때 그 재미가 좀 기대가 돼요.
음. 이래놓고 내일 경기할 때는 그냥 자기들도 나서스 막 이거 어제 이거 나서스 누누 같은 거 그냥 할 것 같은데. <laughs> 그러니까 몰라요. 내일 이제 최종 결승전까지 다 진행을 할 건데 내일 어떤 픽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laughs> 아트록스 요릭이 아마 저격을 당할 거라서 내일 하게 되면.
아무래도 저희는 내일 딱 3밴이 그래서요. 아이번, 아트록스, 요릭 딱 이렇게
아, 솔직히 아이번 나올 때 트롤인 줄 알았는데 경기력 개좀. 그 경기 완전 스무스하게 이겼죠. 거의 퍼펙트로.
깔끔했죠, 그냥.
예.
완전 그냥 타워 안에 집어넣고 약간 사면벙 하듯이.
자, 그래서 대망의 4강 진출전 카서스 1, 2팀과 스색팀의 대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긴장감 넘쳐. 이렇게 끝으로 올수록 토너먼트는 항상 이게 끝으로 갈수록 재밌는 것 같긴 해.
네, 맞아요. 진짜 이거는 애초에 티어 자체도 높잖아요. 경기력이 굉장히, 잠깐 독극물 문도? 깜짝이야.
게다가 저희가 이게 4강전 전까지는 다 단판이라서 4강부터는 3전 2선, 결승전은 5판 3선인데 단판이라서 이게 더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와, 진짜 저는 결승이나 4강에서 너무 기대되는 게 딱 단판에서 끝나면은 약간 서로의 강함을 제대로 못 보여주잖아요. 그 내공이 굉장히 쌓인 좀 무림 고수들 같은 경우에는 한 번 싸우면 끝나는데 약간 서로 간에 너의 내공이 몇 갑자냐 딱 이렇게 물어보듯이 계속 겨룬다는 게 기대가 됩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또 내일.
그리고 스트라이커는 진 아니면 잔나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 진짜 둘 다 장단점이 명확해요.
맞아요. 근데 확실히 저 수색팀, 아, 잠깐 아이디가 저거 너무 거슬리네 진짜.
<laughs> 챔프로 얘기해 그냥 챔프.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그 수색팀 같은 경우에는
예.
남았습니다.
잔나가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또 저쪽 뽀뽀 팀도 아무무가 6만 찍을 수 있다면 잔나라던가 모르가나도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될 수도 있었던 것 같은데 약간 진 선택이 아쉬운 것 같아요. 그래서 네,
오히려. 와, 이거 모르겠다. 이제는 양쪽 다 피지컬도 되게 좋은 선수들 간의 대결이라서 그러니까 지금 현재 티어 막 챌린저 찍었던 선수들이고 막 마스터 막 이런 선수들이라서 그냥 잘하는 선수들 간의 대결이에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맞습니다.
예.
거의 그냥 초식 최고봉 대 초식 최고봉의 싸움.
예.
지금 거의 하마 대 하마?
예.
약간 그런 느낌?
뭐 내가 등장하면 코끼리가 그냥 쓸어버리긴 하는데.
원래 코끼리가 최고잖아요, 형.
아,
그렇기 때문에 하마라고 했어요. 너무 그 급까지는 안 돼서.
예. 그 만식이는 저도 개인적으로 되게 응원했고 참가 권유도 했었는데 언랭팀한테 졌습니다. 현프로랑 같은 팀 이뤄가지고 나왔는데 <laughs> 예, 너무 빨리 들어갔어요.
<laughs> 빨리 들어가 버리셨죠.
예.
오, 그리고 CS도 지금 perfect CS 하면서 굉장히 잘 먹어주고 있어요. 지금 앞에 있는 CS 먹기가 굉장히 까다롭거든요. 놓칠 수밖에 없고, 이렇게 되면 CS 싸움에서부터 이미 스노우볼이 살살 굴러.
야, 이거 무슨 bottom 듀오처럼 평타 한 대씩 이거 하고 있어. 평타 쳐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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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네가 먹어. 이거 내가 먹을게.
그러니까 지금 CS가 진짜 엄청 신경 쓰고 있어.
와. 그리고 와, 스네이크 샷. 이게 진짜 신경을 많이 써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래서 하나밖에 일단 차이는 안 납니다. 거의 bottom 듀오야.
이거. 아, 초록 괴물들 이거 초식에 어울리는 애들이긴 한 초록 괴물들.
<laughs> 녹괴 듀오.
그러니까
확실히 경기력이 지금 일단 그 기운이 벌써부터 느껴져요.
이거는 여차하면 CS 싸움으로 갈 수 있어서 진짜 CS 먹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 지금.
맞아요.
어어어어
맞습니다. 이거 너무 많이 비비는데?
잠깐만 잠깐만.
너무 많이 맞는데?
슬슬 이제 CS 이제 스트라이커들 준비 서로.
이렇게 되면은 또 CS 말리죠?
아, 너무 많이 놓치는데?
상현쿠님 100개 완전 신나.
아, 방금 그 플레이 한 번으로 좀 많이 기울었어요.
아무무가 그러니까 개 구데기란 말이야. 아무무는 그냥. 아무무는 개 구데기야. 상영쿤님 감사합니다. 상영쿤 君の名前は 기억이 나지 않아. 상영쿤의 이름이 고맙습니다. 저의 등대, 저의 태양. 예. 예. 아, 근데 진짜 아무무 개구데기인데 이거 어떻게 살리지 이걸?
아무무가 6만 봐야 됩니다.
응.
6만 보고 노릴 수 있는 건 딱 한 번이에요. 6렙 때 노틸러스 녹여야 돼요. 6렙 때 스트라이커와 함께 들어가면서 노틸러스 버스트 하는 것밖에 없는데, 그 버스트를 하려면 문도의 가학증으로 공격력이 쭉쭉쭉 올라갔어요.
근데 생각해보면 그 플레이 자체가 붙는단 얘기잖아.
그렇죠.
상대도 6렙이라고 봤을 때 누누가 그런 싸움에 최고 아니야? 그냥 가슴 벌리면 그냥?
문도가 가슴 벌리고 기 모으면은 <laughs> 원기호 모음 못 끊어요.
아, 그러니까 그냥. 아, 그리고 애초에 맞다이가 이쪽은 둘 다 전멸이라서 그냥 맞다이가 잘 안 될 것 같아. 그러니까 받아먹기로 가야 되는데 CS에서 지금 약간 밀리고 있어서 이거 다 먹으면 잠깐만 CS 싸움 약간 미세한데 지금.
그렇죠. 근데 이거 견제를 해야 돼요 또.
그러니까
견제 좋았죠? 견제.
포탑 어그로 노렸는데 전멸 빠졌고.
그리고 점멸, 힐이랑 점멸을 지금 좀 빨리 돌리면서 좀 스펠이 빨리 돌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판단 자체가 서로 좋아요.
지금 많은 분들이 그 또 유명한 분들이 계시다 보니까 뭐 카서스 장인 뽀뽀님이나 아니면 뭐 종선님, 쉔장님 막 계시다 보니까 응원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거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상대는 수색대예요.
무섭다.
<laughs> CS 한 개 막 두 개 차이 나고 막 그러는데 킬각 이거 근데 마무리가 안 돼.
그렇죠. 이겁니다. 이거예요. 노틸러스를 노려야 돼요. 노틸러스, 노틸러스.
마무리가 안 돼. 타이탄의 분노 극적으로 켜지면서 와, 그리고 회복 막 쓰니까 와.
서로 1합씩 나눴습니다 지금.
그리고 데미지가 어쨌든 부족해. 점화가 없어가지고.
맞아요. 2-1이다 보니까 2-1 플러스 전멸이라 좀 큰 마무리 결정타를 못 날렸어요.
아, 이거 어떻게 <laughs> 이거 모르겠다.
근데 또 문도 체력 재생이 지금 좀 굉장히 빠르거든요?
체젠룬에다가 막 도란실도 있고 그러면 그냥 둘 다 집 가나 혹시?
네.
지금 집을 어쨌든 이게 CS 싸움으로 길게 갈 수도 있어서 집 가는 게 난 타이밍을 되게 잘 잡아야 될 것 같은데.
맞아요. 굉장히 중요해요.
한 번 가면은 더 이상 못 가기 때문에 집을 일단 노틸은 갑니다.
어우.
누누는 좀 여유가 있으니까 포션도 있고. 누누가 지금 좀 쌩쌩해 진짜. 그리고 5포션 선택 노틸러스.
저게 맞아요. 저게 맞습니다.
난 저게 좋아 보여 나도.
저게 제대로 된 선택이고,
5포션이 빠는 맛이 있어 진짜.
그렇죠. 빠는 맛이 또 기가 막히죠.
5포션은 빨아본 사람만 알아요.
근데 뭐 5포션 사서 끝까지 다 빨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이제 카서스 1, 2 팀도 귀환 다 썼습니다. 이제 귀환 못 가요.
여기서 한 방에 게임 끝내야죠. 와, 그렇지.
누누만 귀환 가능합니다.
쌍구슬 좋지. 저렇게 가야 돼요.
그래, 방울은 두 개지.
네, 방어는 무조건 두 개죠. 남자라면 두 개지. 그러고 와드를? 핑크 와드를 샀네요. 왜 산 거지 저거를?
어차피 돈이 남고 할 것도 없으니까 저걸로 뭐 시야라도 어디 확보해 놓겠다 그런 거 아니야?
아, 이거 한타하는 중간에 와드 깔아서 와드 치게 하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든 간에. 아, 누누 오지게 셉니다 지금. 지금 누누가 최고예요 거의.
지금 일단 AP가 64예요.
유지도 엄청 좋고 이게 consume 한 번씩 먹어주면. 아, 이거 아무리 봐도 카서스 1, 2 팀 좀 위기인데? <laughs> 이거 괜찮나?
좀 많이 힘들어 보여요.
일단 집을 못 가는데 아무무 아이템이 거의 없는 거야 저게. 그렇잖아. 아무무가 할 수 있는 게 아예 없을 텐데.
아무무가 지금 할 수 있는 건 그냥 CC 한번 넣고 문도한테 기대해야 돼요.
예. 일단 이제 다 집은 못 가요. 다 집은 못 갑니다.
근데 벌써 반피 달았어요.
CS 싸움으로 가야 되는데 CS도 밀려.
이거는 그냥 6렙 때 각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카서스 1, 2 팀 노력을 엄청나게 했다고 들었는데 여기서 무너지나요?
개인적으로 좋네요. <laughs> 개인적으로
잠깐만, CS 54대 59. 일단 꽤 큰데 이게.
5개 차이. 한 웨이브 정도 차이 나거든요. 아, 진짜 너무 너무 혈전이다. 근데 일단 문도가 체젠이 굉장히 높아서 앞에서 잘 버텨주면서 스네이크 샷을 계속 해줘야 돼요.
이거 회오리각 좋은데? 회오리각 좋은데? 아, 그래도 피하네 그래도.
아, 그래도 방금 딜교환 깎는 건 좀 좋았거든요. 이제 6레벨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그래도 결국 유지력, 체력 재생 룬을 갖고 있는 건 뽀뽀 팀이기 때문에.
아, 근데 6레벨 타이밍이 너무 애매한 게 점멸은 어차피 쿨이 안 도는데 상대는 쿨이 다 돌아. 소환사 주문이. 소환사 주문 2개 차이 나는 건데 그게 이길 수 있나?
그렇죠.
아무리 스킬이 잘 들어가도.
아무리 스킬이 잘 들어가도 그 소환사 주문 차이는 확실히 뒤엎긴 힘들어 보여요.
그러니까 점멸에 들었다는 건 원래 버티기로 갈 때 좋은 건데 본인들이 공격적으로 할 때는 점멸이 좀 구데기예요, 사실.
맞아요. 그냥 그게 뭐 상대를 점멸 딜로 죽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스네이크 샷을 하는 방법은 티어 높은 사람들은 압니다. 이렇게 쓰면서 동시에 마우스를 드리프트 시키면 오대식이 날아가면서 휘어요.
그거는 일단 클태명이 제일 먼저 창조했던 스킬이거든요.
예. 진 위용해서 스트라이커?
와, 대박.
아, 근데 상대 소환사 주문 버버벅 켜지니까, 아니 스트라이커가, 아니 그 소환사 주문이 다 켜지니까 너무 세.
근데 아직 회복이 있긴 한데,
<laughs> 그렇죠. 세 개가 버버벅 터지니까 막 이게 감당이 안 돼.
그리고 이거 다이브도 가능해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무 6렙이면 6렙? 6렙? 근데 여기서 궁 써봤자 의미 없고 아무무는 집도 못 가.
천천히 천천히
죽으면 끝나고요.
다시 한번 아이스볼.
이거 문도 일단 기다려야 돼. 문도가 회복을 들고 있기 때문에. 아, 근데 너무 어렵다 이게.
근데 이 슬픈 미라의 저주 한번 대박이 제일 중요해요. 점멸도 곧 차거든요.
네.
점멸궁 들어가면서 아 회복. 아 점멸궁밖에 남지 않았었는데.
<laughs> 진짜 어렵다 이거. CS는 일단 75개 넘어가고 있고 수색팀 같은 경우 6렙 찍고 뭐 어떻게 하나?
네. 이거 문도가 그냥 비벼야 돼요. 문도가 비비면서 일단 좀 비벼야 돼요.
그냥? 그냥 한번? 그러니까
문도가 최대한 체력 트레이드 하면서 잘 비빈다, 잘 비빈다.
이번에 붕대각을 봐야 돼. 붕대각이 잘 안 나와. 미니언 뒤에 계속 숨어가지고. 역시 이쪽도 마스터야. 그러니까 게임할 줄 알아. 그러니까 붕대각이 없으면 아무무가 붕대를 못 맞히고 들어가면 쓰레기잖아, 솔직히.
맞아요.
그러니까 자꾸 미니언 뒤에 숨어.
그 뒤에 숨어, 원래 그래서 라인 푸시하는 챔피언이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한꺼번에 지우면서 들어가야 되는데 그게 안 돼요. 지금 문도는 그게 안 돼요.
CS 싸움으로 갔을 때는 이제 못 이깁니다. 상대 CS 지금 81개고 카서스 1, 2팀 CS 기껏 해봐야 70개예요.
그리고 제일 조심해야 되는 게 말씀해주신 것처럼 붕대 없으면 누누 궁을 못 끊어요. 그래서 거기서 한 방에 게임을 터트려야 되는데,
점멸 궁 한번? 아니면 그냥 잠깐만 잠깐만 스트라이커 이용해서 와!
잠깐만 잠깐만.
끝!
Absolute zero?
누누가 가슴을 열어라! 카서스 1, 2위 팀 연습을 정말 많이 했다고 들었지만 이렇게 또 흥행 참패에 기여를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우리 수색대 마스터팀이 올라가네요.
아, 정말 깔끔한 경기력이었습니다. 아, 근데 누누가, 예.
누누 궁을 캔슬해야 되는데 그 상황이 되게 어려워. 이게 막 이렇게 돼 있고 막
그리고 막 이렇게 겹치다 보니까 굉장히 까다롭죠.
그러니까 누누 풀 차지 하면은 솔직히 무조건 이겨요. 안 져 절대.
결국 뭐 예상대로 6레벨을 찍고 끝날 거라는 생각은 맞았던 것 같고.
예. 카서스 있었으면 다 발랐다. 뭐 그렇게 따지면 다른 <laughs> 챔피언들도 다 마찬가지. <laughs> 아, 근데 이렇게 해서 수색팀이 4강에 먼저 진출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예.